이런 인간 가스기 복수라 물어! 안녕하세요. 저는 합니다. 소소한 것도 확실한 행복 소확행 소식입니다. 여러분 혹시 펫샵과 동물보호소의 차이를 아시나요? 오, 대부분 잘 알고 계시네요. 하지만 동물보호소라는 명칭을 펫샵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동물보호소라는 이름을 달고 반려동물을 사고 파는 신종 펫샵이 골칫거리로 떠올랐습니다. 반려인의 안타까운 양육 포기 사정을 이용해 파양을 권하고 이를 통해 수천만 원까지 뜯어내는 것은 물론 동물보호소라는 명칭에 속아 구조한 유기동물을 데려온 사람들에게는 책임지라고 오히려 억지를 부리기도 하는데요. 앞으로 반려동물의 제대로 된 입양과 반려문화를 이재명이 정착시킵니다. 그래요, 이런 거. 먼저 일반 반려동물 판매업과 동물보호소를 제대로 분리합니다. 국회 통과도 뚝딱. 또 영리 목적의 파양과 입양 중개는 NO! 파양동물을 이용한 영업행위는 제대로 막습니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이재명.
우리를 위해, 반려동물의 행복을 위해 이재명.